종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빛을 어둠보다 더 사랑해야 돼요. 세상은 어둠을 빛보다 더 사랑했다라고 요한복음 3장이 이야기하고 있지만, 한번 큰 빛을 비추임 받은 사람은 어둠보다 빛을 더 사랑해야 돼요. 오늘 정민수 목사님이 이제 오살리 기도 갔다 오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도전과 말씀을 듣는 시간이 있었대요. 구체적으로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 여러분, 어둠보다 빛을 더 사랑하셔야 돼요. 수요 어머니 기도회로 여러분 회복되셔야 돼요. 수요 예배로 회복되셔야 돼요. 자매들의 모임 말씀으로 회복되셔야 돼요. 성경 읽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성경 읽기로 회복되셔야 돼요. 예배와 기도로 우리의 삶이 먼저 영이 회복되셔야 돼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 예배와 기도를 회복하는 것이 삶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정말로 큰 차이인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시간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큰 빛을 비추인 사람은 어둠보다 빛을 더 사랑해야 돼요. 근데 거꾸로 세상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있다라고 요한복음 3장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참 빛이에요. 이미 선포했지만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그 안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은 참 빛이라고 요한복음 1장이 선포하고 있어요. 세상의 빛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8장은 예수님이 참 빛이고 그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빛에 대해서 우리에게는요, 야고보서 1장 17절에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예수님이 참 빛이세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세요. 우리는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그 빛을 비추어 줘야 돼요. 그리고 세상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지만 우리는 어둠보다 빛을 더 사랑하셔야 돼요. 이게 큰 빛을 비추임 받은 사람들의 이제 몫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만 이렇게 참 빛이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야고보서 1장 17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대요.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여러분이 그 빛된 좋은 은사를 갖게 되신다고요. 그 빛된 온전한 선물을 여러분들이 위로부터 받게 된다고. 즉 여러분은 빛이